안녕하세요. 한줄독서 진행자 초이입니다. 이번에 심사숙고 끝에 채널을 개편하게 됐습니다. 지금까지 책이나 잡지, 강연 영상들을 보면서 인사이트가 있는 내용을 정리해서 공유했는데요. 앞으로는 자기계발 분야의 책을 보고 지식을 얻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을 영상으로 만들 계획입니다. 극히 주관적인 생각과 의견은 배제하고 책 속의 내용을 정확하게 전달하는 데 중점을 맞추려고 합니다. 앞으로도 지속적인 관심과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그 첫 시작으로 이번에 소개드릴 책은 감정은 습관이다 입니다. 이 책은 정신과 의사가 쓴 책인데요. 저자 본인이 직접 사용한 치료법이나 환자를 상담한 사례들을 들어가며 이야기를 풀어가고 있습니다. 그럼 책에서 우리가 알고 있으면 좋을 내용을 소개하겠습니다. 책에서는 감정도 우리의 행동처럼 과거에서부터 반복되고 익숙해지면 자동화되면서 습관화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감정도 습관처럼 자기도 모르게 이루어진다는 건데요. 우리는 주변에서 화를 낼 상황이 아닌데 화를 버럭 내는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 자신이 잘못한 상황이나 미안한 상황이 되면 오히려 주변 사람들에게 심하게 화를 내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어느 날 아들이 교통사고로 다쳤는데 걱정은커녕 이 문제만 일으키는 놈아라며 심하게 화를 내는 사람이 있습니다. 실제로 그때 그 남성이 느낀 감정은 아버지로서 아들을 지켜주지 못한 미안함과 아들에 대한 안쓰러움을 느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화를 내는 습관이 있는 그는 그 상황에서도 아들에게 화를 낸 겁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는 이유는 한 감정이 습관이 되고 유독 자주 느끼다 보니 각각의 감정을 구분하고 인식하는 뇌 기능 자체가 문제가 생겼기 때문이라고 저자는 말합니다. 그리고 책에서는 우리가 비슷한 만남을 반복하는 이유도 감정 습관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매번 나쁜 남자를 만나 상처를 받으면서도 계속해서 나쁜 남자를 만나는 여성이나 한 사람과 오랫동안 지속적인 관계를 유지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헤어짐과 만남을 반복하는 사람들도 여기에 해당된다고 합니다. 인지행동 분야에서는 이런 파괴적 패턴을 인생의 덫이라고 표현하는데요. 이런 경우 대부분은 어렸을 때부터 반복된 경험에서 그 원인을 찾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듯 부정적인 감정 습관이 생기는 이유는 나도 모르게 익숙해진 감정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부정적인 감정 습관을 바꿀 수 있을까요? 그 방법을 알기 전에 감정이 습관화되는 과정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감정도 행동 습관과 같은 원리를 따르는데요. 어떤 상황과 거기에 따르는 감정이 자주 반복되다 보면 서로 습관화가 된다는 겁니다. 즉 비슷한 상황이 오면 나도 모르게 습관이 된 감정이 불쑥 튀어나오는 건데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어떤 상황이 감정으로 직접 연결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잘 기억하지 못해서 그렇지 감정이 나타나기 직전에 순간적으로 어떤 생각이 스쳐가게 되는데요. 그 스쳐가는 생각이 감정을 만들어낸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대인공포증이 있는 사람은 모르는 사람과 만나는 순간 저 사람을 나를 이상하게 볼 거야 라는 생각이 순식간에 스쳐가고 그 이후에 그 생각으로 촉발된 불안이라는 감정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이런 패턴이 반복되면 당시의 생각은 기억나지 않고 그저 사람을 만나기만 하면 나도 모르게 불안해진다는 식으로 감정만 기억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감정 습관을 바꾸는 방법의 핵심은 어떤 감정을 유발하는 그 생각을 잡아내는 것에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런 상황과 생각이 있는지도 모른다는 건데요. 그래서 저자는 자신이 바꾸고 싶은 감정 습관이 있다면 그 감정을 유발하는 상황과 생각을 찾기 위해 감정 노트를 작성하라고 추천합니다. 예를 들어 의도치 않게 화를 잘 내는 사람이라면 자신의 의도와는 달리 화를 낼 때 우선 모든 것을 멈추고 그때의 상황과 순간 들었던 생각을 구체적으로 기록하는 겁니다. 이렇게 감정 노트를 적다 보면 특정 상황에서 반복되는 감정의 패턴을 찾을 수 있는데요. 이것이 그 감정을 유발하는 생각을 찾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그 부정적인 생각을 최대한 긍정적인 방향으로 바꾸면 되는데요. 이렇게 생각이 바뀌면 감정도 바뀌게 된다는 겁니다. 이외에도 책에서는 감정 습관을 수정하는 다양한 방법과 행복한 감정 습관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 언급하고 있습니다. 만약 자신이 부정적인 감정 습관으로 힘들어하거나 바꾸고 싶은 감정 습관이 있다면 이 책을 꼭 한번 읽어보시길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감정은 습관이다 라는 책을 한 줄로 요약하면 감정도 행동 습관처럼 대하고 꾸준히 반복하면 새롭게 바꿀 수 있다입니다. 앞으로도 함께 성장할 수 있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한줄독서 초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